줄게. 이거 B에 대해서 풀라 그랬어요. B에 대해서 풀라고. 알겠어요? 등식이, 이게 등식, 등호가 있는 등식이기 때문에 문제 푸는 방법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얘는 다 싹 다 통분해버려도 상관은 없어요. 싹 다 통분하면 얘 뭘로 통분할 수 있어요? 고민하지 마.
A B
있는, 어, 고민하지 말라 그랬어. 어, 날 의심하는 행위야 그건. 에이비씨 분의 얼마?
A B
비씨 플러스 에이비씨 분의 얼마? B가 없는 거.
A C
그렇지, 그렇지. 그런, 그런 센스. 아니, 이런 잔머리는 잘 돌아가네, 이 새끼. 에이비씨. 그 얘는 얼마?
A
A. 이런 잔머리가 있는 건 괜찮은데. 자, 그럼 봐봐. 이거 분모 이렇게 딱 있잖아. 그래서 이걸 계산하는 느낌인데, 이거 분모 또 어떤 느낌으로 생각해 보면 되냐면 없앨 수도 있지. 얼마를 곱하면 돼? 에이비씨를 곱하면 양변에. 이거 없어지겠지. 맞아, 안 맞아? 아싸리 그럴 바에야. 여기서 바로 분모를 없애버리는 거야. 양변에 얼마를 곱해서? 곱하기 에이비씨 곱하기 에이비씨. 그러니까 분수 계산의 기본은 통분이지만 분모 없앨 수 있으면 없애면 좋잖아. 맞지? 그래서 분모 이거 싹 다 없어지고 약분되면, 약분되고 남는 게 뭐야? A랑 A랑 약분되니까 비씨 플러스 얘는 에이씨는
A B B A B.
에이비 이렇게 나오겠지. B에 관해서 풀라 그랬지. 이거 B에 관해서 푸는 방법 잘 봐. B가 있는 항을 모아줘요. B가 있는 항을 일단 모아줘. 그럼 비씨 얘 이항하면 마이너스 에이비, 얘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에이씨지.
아니,
그 다음 B로 묶어줘요. 분배 법칙 거꾸로 해서 B로 묶어주면 뭐 남아? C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에이씨죠. 그 다음 뭐 하면 돼? B만 남겨놓고 싹 다 나눠버려요. 나눠버려요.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에이씨. 근데 여기서 끝나면 되느냐? 안 되죠. 얘, 얘는. 내가 아까 마이너스 갖고 잘 놀라 그랬지. 얘가 답이 있으면 참 좋은데 얘가 답이 없을 확률이 꽤 많아요. B는 C 마이너스 A라는 거 A 마이너스 C로 고칠 수가 있어요. 어떻게? 마이너스 잡아 뽑아줘서. 플러스 C에서 마이너스 뽑아주니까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A에서 마이너스 뽑아주니까 플러스 A. 이거 어제 했었죠. 그럼 얘는 뭐가 될까? 마이너스 A 마이너스 C가 되는 거야. 그리고 여기 마, 분자는 그냥 있는 거고. 그럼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떻게 될까? 플러스 되겠지? 그래서 B는 어떻게 돼? A 마이너스 C 분의 에이씨. 자, 얘랑 얘랑 같은 거지. 같은 걸로 보여야 돼.
네.
자리 바꿔주면서 마이너스가 뽑아줘 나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된 거야. 그러면 답은 어떻게? 뭘로 있어? 그거 봐. 삼 번으로 있잖아. 답이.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. 그 마이너스 갖고 장난질을 잘 쳐야 돼. 뭔 말인지 이해가? 오케이. 빨리 보내줘. 있는 거야?
아니. <laughs>